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핸섬가이즈를 연출한 남동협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어, 개봉 이 주차를 맞이해서 이렇게 대구를 방문하게 됐는데 어, 여러분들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 아무쪼록 오늘 영화 어, 저희가 실컷 여러분들 실컷 웃으시라고 만든 영화니까 재밌게 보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어, 우리 영화 얼마나 재밌는지 주위 분들한테 많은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달서구에서 온 이희준입니다. 네. 네. 어, 여기 이성민 선배님도 그렇고 저도 대구 사람이라 이 두 캐릭터가 완전히 백 퍼센트 진짜 대구말을 씁니다. 아, 한번 <laughs> 재밌게 봐주시고, 어, 대구 무대 인사 오면서 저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스무 살 때 연기를 해볼까? 이거 참 재밌는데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했던 제가 지금 마흔여섯인데 대구에 이렇게 제 영화로 무대 인사 오게 된, 된 나를 보면 어떻게 생각할까? 참 너무 대견하게 생각할 것 같더라고요. 너무 애썼다라고 말해주고 싶을 것 같고, 예, 지금의 여러분들한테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너무 애쓰셨고 정말 대견하십니다. 아, 그리고 핸섬 가이즈를 보기 위해 먼저 저랑 함께 준비할 게 있습니다. 얼굴 근육부터 한번 풀어볼까요? 네. 반응과 호응이 좋기로 대구가 유명하잖아요. 네. 저와 함께 오 초간 신나게 한번 웃어볼까요? 하나, 둘, 셋. <laughs> 야, 네. <laughs> 우리, 네, 아, 반응이 제일 좋습니다, 대구가. 네, 다시 한번 크게 한 번 더 해볼까요? 하나, 둘, 셋. <laughs> 네, 감사합니다. 핸섬 가이즈는 그런 영화거든요. 다 같이 왁자지껄 신나게 웃으면서 보는 영화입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핸섬가이즈에서 용준 역할 연기한 빈찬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무대 인사 기다리셨나요? 네. 자, 그럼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laughs> 핸섬. 아, 역시 대구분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희 영화 너무너무 재밌는 영화입니다. 많이 많이 웃고 가시면 좋겠고요. 예, 그쵸. 네. 자, 저, 잠깐만 얘기 좀 <laughs> 보시고 재밌으시면 주변에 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고요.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핸섬가이즈에서 미나를 연기한 공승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어, 주말인데 소중한 주말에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감사하고 그 선택 후회하지 않게 저희가 신나게 웃겨드리겠습니다. 오늘 재밌게 보시고 주변에 소문 좀 많이 많이 퍼뜨려 주세요. 그리고 또 저희가 대구에 또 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입소문이 예, 중요합니다. 널리 널리 주변 친구들에게 많이 이야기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라를 연기한 박정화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대구에 이렇게 여러분 만나러 오는 오늘을 정말 기다렸습니다. 이렇게 환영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희 핸섬가이즈 무더운 여름에 정말 딱인 영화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저희 영화로 행복한 기억, 행복한 추억을 많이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변 분들에게도 입소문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다시 한번 대구에 올 수 있도록 힘 많이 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지환입니다. 역시 대구. 역시 경북의 자랑 대구. 아, 너무 사랑합니다. 이렇게 열광적인 정말 관객들은 처음 봤습니다. 저희 영화 정말 재밌거든요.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나갈 때 이렇게 쓰러져 계신 분들 있잖아요. 웃다 기절하신 거니까 꼭 깨어서 같이 나가십시오. 저희 영화 더 잘 될 수 있게 주변 분들에게 많이 홍보해 주시고요. 만나 뵙게 돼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재필역의 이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뭐, 예, 어머니, 서울 아들 당황하잖아요. 예. <laughs> 우리는 괜찮은데 아들 당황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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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그 무릎이 안 좋으신데 영화를 보러 오셨어요. 예, 예, 감사합니다. 그, 다들 대구는 반응이 어때요? 묻더라고요. 무대 인사하는데 대구는 죽이지. 대구는 아싸라거든. 그런데 저희 영화 그런 영화입니다. 예, 주저함이 없이 웃음을 웃을 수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옆 사람 눈치 보지 마시고 어, 여러분들 웃으라고 만든 영화니까 어, 이렇게 극장이 꽉 차 있는 게 저희 영화 보기에 최적의 조건이거든요. 그러니까 한껏 웃고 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대구 덥잖아요. 예, 많이 올여름 유독 더울 것 같은데 볼 영화가 없어요. 예, 여름에는 핸섬 가이즈밖에 없으니까 재밌게 보시고 주변에 많은 홍보 입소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 선물을 하나씩 나눠드릴 겁니다.